미유야, 짜야지. 아이고, 미유야. 야, 너가 똥꼬 이렇게 힘을 주면 오빠 짤 수가 없어. 아이, 해야 돼, 해야 돼. 미유. 아이, 괜찮아. 미유 오랜만에 목욕할까? 언니들은 먼저 다 했어, 예전에. 응? 미유가 평소에 물놀이를 진짜 좋아하는데 과연 목욕까지도 좋아할까? 네, 미유 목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미유야? 미유 목욕하러 가자. 미유야? <laughs> 통통해진 것 봐. 미유는 딱히 잡아올 필요가 없어요. 분명히 제가 물 샤워기를 틀으면은 이쪽으로 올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유인해서 <laughs> 목욕을 바로 시켜볼게요. 미유. <laughs> 미유 맞죠? 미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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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씻을 거니까 물놀이 먼저 해주고 씻기도록 하겠습니다. 미유. 미유. <laughs> 미유 다 놀았어? 미유 다 젖었어. <laughs> 아이, 아이 좋아. 얼굴 다 젖었어. 어? 옳지. 아이 착해. 아이고 착해. 잘한다 미유. 아이 착해. 미유 아이 착해. 안돼 안돼 안돼. 어디가 어디. 이거. 기다려 미유. 아이 착해 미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어.
옳지. 됐어. 옳지. 옳지. 자, 미유가 제일 싫어하는 똥꼬 짜기, 항문낭 짜기가 남아있어요. 미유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이리와, 똥꼬 줘. 아이고, 이리 오세요. 미유야, 짜야지. 아이고, 미유야. 야, 너가 똥꼬에 이렇게 힘을 주면 오빠 짤 수가 없어. 똥꼬에 힘 푸세요, 손님. 손님, 똥꼬에 힘 푸세요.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이, 그래도 해야 돼, 미유야. 응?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 싫어. 아이, 해야 돼, 해야 돼. 미유. 아이, 괜찮아. 힘 풀어. 싫어? 미유 싫어? 아니, 똥꼬에 너무 힘을 줘가지고 안 잡혀, 항문낭이 잘. 좀 살살 짜봤는데도 이번엔 안 나오네요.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안 나와, 안 나와. 미유는 이번에 안 나왔어요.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닦고 나가고. 옳지. 아이, 시원해. 시원하지, 미유? 옳지. 기다려, 기다려, 미유. 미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워. 힘들어 죽겠다, 오빠.
짜잔! 네. 미유 털입니다. 미유 솜털. <laughs> 아, 털갈이 아닌데도 진짜 많이 빠져요. 아. 미유, 쉬하게? 응가 마려? 그래, 응가해. 들어와서 응가해. 응, 응가해. 쉬야. 쉬야, 응가해. 응가해. 아이고, 목욕하고 심하려구나. 발이 좀 묻었다. 좀 닦자. 일어나. 일어나. 아니야, 아니야. 노는 거 아니야. 발 닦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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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발 닦는 거야. 안 돼. 아니야, 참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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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허, 아니야. 아니야. 뒷발 닦아야 돼. 야. 야. <laughs> 그만해라. 오빠. 아, 오빠 나가야 돼. 응? 뒷발을 좀 안 묻겠어. 미유야, 입맛 다시지 마. 입맛 다시지 마. 끝났어. 목욕 다 했잖아. 오빠 힘들어, 힘들어. 미유 정신 차려. 너 지금 다 씻었어. <laughs> 미유야! <laughs> 미유야! 아이고, 어쩜 이렇게 물을 좋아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 개운해.